자, 팀 엘리트 마르션, 마르션 대 팀 엘리트 경기 중계하도록 하겠고요. 저 전 경기 애인 경기 끝났습니다. 저쪽에서 모어가 이겼고요. 이겼고요.
네.
애인 예, 좀 아쉽게 예선 탈락을 했죠.
A는 이번 대회 전체적으로 계속 급한 모습 보여주다가 좀 정리된 모습이 없었어요.
경기를 잡아줄 수 있는 선수, 그러니까 공을 가지고 삼 초 이상 버텨줄 수 있는 선수가 없었어요.
네. 좀 잔미스도 많았고 메이킹이나 이런 면에서 조금 더 준비가 필요할 것 같아요.
뭐 농구라는 게 전후 좌우라는 게 있잖아요.
그렇죠?
A는 그냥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만 한 것 같아요. 자, 일, 자, 일 공격 엘리트 속공을 좀 시도하다가 이제 끊겼고요.
전력상으로는 엘리트가 top dog인 건 맞는데,
압도적이긴 하죠. 근데 엘리트가 작년에 뜬금없이 헛사라 때려가지고 예탈했거든요.
네. 그리고 아침 경기는 변수가 많아요, 항상. 그리고 마르션도 화성에서 오래 같이 한 팀이기 때문에 노련미가 있고 모릅니다. 봐야 돼요.
잘 죽네요.
그렇죠.
야.
아, 짜임새가 있어요, 확실히.
자, 마르션이 앞서가고 있고요.
정문보.
이 부분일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쉽게 먹었는데 박스아웃 안 하고 그냥 먹고, 마르션은 이런 거죠. 공격력이 약한 팀은 아니에요.
맞아요.
수비에서 이거 또 속공 나갑니다. 너무 쉽게 지금.
아, 저는 엘리트 경기는 이거 카메라 잡기 싫은 게, 아, 왔다 갔다가 너무 빨라가지고.
지금 마르션은 기본적인 것부터 해서 여기 박스아웃, 백코트.
그렇죠. 마르션은 템포를 좀 늦게 가져갈 필요가 있어요. 빠른 템포로 업템포랑 맞불을 놓아서 이길 수 있는 팀이, 예.
엘리트입니다. 엘리트, 네.
오늘 마르션이 에이스 마저도 오늘 못 와가지고 남은 선수
에, 에이, 에이스 아니네. 아.
인사이드 거의 다 했었는데
엘리트 또 뛰죠.
안 하고요. 아.
홍구성이 어제 술 안 먹었다고 하더니
아니, 그게 뿐이 아니라, 마, 마르션 자체가 그냥 공격하고 한 번 하고 속공 당하고, 공격 한 번 하고 속공 당하고. 자, 점수차 육 대 이로, 육 대 이로 엘리트가 앞서고 있고, 마르션 작전 타임입니다.
네. 이건 사실 타임아웃 때 할 말 뻔하죠. <laughs> 속공 체크해라.
그 사이에 어떻게 좀 우리 우리 마르션 역사 전통이 깊은 팀이
아, 백코트 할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 한 명 와 있는데 아무도 안 와 있어?
못 본 것 같아요.
아, 홍기도 잘생겼다. 음, 그렇지, 옛날 했구나.
경기 초반 육 대 이로 일단 흐름을 잡은 건 엘리트고요.
흐름이 아니라 마르션 자체가 기본적인 거 하나도 안 하는 것 같아요.
네.
특히 공격한 다음에 다 서 있어요. 그냥.
그렇죠. 백코트는 일단 필수인데, 예.
엘리트는 한 명 와 있는데 뛰는 것도 아니고 와 있으면 아무도 안 와요.
슛 쏘고 전원이 구경하면 안 되죠. 이것도 같이 가능성이 있어요. 어, 잘 뺐고요. 일단 패스가 저렇게 떠서 간다는 것 자체가 지금 엘리트 수비가 잘 되고 있다는 거거든요. 직선으로 가슴에 박혀야 수비를 흔들 수 있는데 공이 위로 지금 떠서 갑니다.
엘리트가 세트, 그러니까 약간 드롭 형식의 수비를 많이 쓰는데 이 수비를 깨려면 엔드 라인 쪽 많이 써야 되거든요.
예. 그렇죠. 아니면 하이에서 잡아주거나 해야 되는데 지금 좌우로 저렇게 넘기는 패스는 의미가 없습니다, 사실.
사십오 도
빨리 처리해야죠. 아,
지금 가드라인이 불안함 그 자체예요.
예. 아.
마르션의 가드라인 원래 김성용 선수가 리딩을 잡으려고 했던 것 같은데 지난 경기 때 이제 트랜지션이 너무 느리니까 바꾼 것 같은데 이 선수들은 아예 트랜지션이 느린 게 아니라 안 하는 생각이에요. 음. 또 속공인가요? 지금도 보시면 아무도 백코트 한 명 와 있었어요. 이 십육 번 선수 외에 다 하프라인에서 공 날라오고 잡을 때까지 아무도 안 나옵니다.
일단 엘리트 지공 때는 그 센터 이름 뭐였죠?
홍진성.
네. 거의 확실한 득점원이 하나 있기 때문에.
마르션이 지금 이렇게 그러니까 너무 얼었어요. 포워드 체력이
아, 또, 또 뺏겼죠.
승부가 끝난 것 같은데요.
송기성은 아마 후반에는 못 볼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
마르션은
아, 저렇게 몰고 들어가서는 안 돼요. 지금 수비를 깨려면 수비보다 반박자 빠른 패스가 필요한데, 아,
그냥 지금 엘에이치가 실수하는 거는 너무 이제 기가 올라, 힘이 올라왔고, 반면에 마르, 지금 마르션은 자신들이 여기에서 뭘 해야 되는지 생각을 못하는 것 같아요.
예. 이러다가 무너지는 경기 많이 봤죠, 또. 예, 지금 게임 코트 안에 리더가 없고, 어, 같은 벽길에 붙으셨어요. 정문보 치고 올라가 하겠죠? 김영현!
아, 마르션 경기 이거 중계하기 쉽지 않겠는데요.
지금도 백코트는 됐는데 사람을 찾아가야 되는데 공만 보고 다 따라가니까 커팅 들어오는 김영현 선수를 놓쳤고요. 수비 숫자가 더 많긴 했어요, 방금은.
음.
이게 벤치에서도 답답할 거예요. 뭐 이렇게 어떻게 얘기는 해줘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경기를 경험이 너무 떨어진 것 같아요. 특히 가드라인들.
예, 조금 어린 선수들도 있는 것 같고, 제가 알던 마르션 멤버가 좀 많이 없는 것 같긴 하네요, 옛날에.
공교양 선수 하나, 두 명 정도가 더 있어야 될 거예요.
예. 아, 또 위험했어요. 아, 짧은 것 같은데 또 뛰죠, 또 뛰죠. 아, 이번엔 김준성 조금 길었고요.
못 먹었어, 그니까.
지금 제 기억상에 엘리트가 지금까지 속도, 아, 그, 약 사 분이 지났는데 세트 한 번 했어요.
네. 세트 한 번 있었어요.
전부 속공으로 끝나고 있는데 지금 마르션은 자기네가 막은 게 아니라 상대가 먹는 거예요.
마르션, 아, 무리한 외곽밖에 나올 수가 없어요. 이런 상태면. 하이에서 좀 잡아줄 선수가 필요한데,
이건 한성권 선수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엘리트 지공 때는 또 인사이드 두드리면 되겠죠? 인사이드도 우위예요, 심지어. 김준성 쪽이 좀 미스 같고요. 네, 이십구 번 선수가 막기에는 사이즈가 너무 차이가 나요, 지금.
정건이 아래로 꽂아놔서.
사실 뭐 김준성을 매치업으로 막을 수 있는 센터가 지금 소포모어에 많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이것저것을 다 해주는 건 진짜 김승민 탑급이고요.
네.
골밑에서 일 대일 공격력만 없애주면 약간 좀 떨어지는 거예요.
아, 그렇죠.
올라온다는 저 선수하고 옛날에 김만종하고 붙는 걸 봤는데, 그게 아니에요.
아, 만종 선수랑은 좀
이게 밀리는 게 아니라 아예 그냥 아무것도 안 되더라고요.
스타일이 달라요, 좀.
그러니까 문제가 골밑에서 지켜준다는 측면에서 좀 약해요. 근데 이것저것 다 해주는 거라 되게 강한 선수예요.
김준성 선수가 김만종을 골밑에서 제어하기엔 좀 힘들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해줬어야 되는데 밀리는 게 아니라 아예 그냥 그냥 뭐 저항이 안 되더라고요.
그 경기가 아마 저희 팀 경기였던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저희 수원에서 했었을 텐데. 아, 마르션 이거 지금 진짜 좀 예, 집중해야 되는 게 최다 득점 패배가 나올 수 있을 것 같...
정신을 못 차리는데
아, 이거 보세요.
일 쿼터에 끝났네요.
엘리트가 잡아먹기 좋은 패스만 계속 하고 있어요. 이게 패스를 서서 받으면 안 되고 안에 들어갔다가 mid-out으로 나오는 형식으로 받아서 수비를 깨야 되는데 다 서서 받죠? 이러면은 발빠른 엘리트한테는 좋은 먹잇감이죠. 아, 또 놓쳤고요. 또 뛰어요. 홍기성 보겠죠? 아, 밖에 보고 좀 무리했는데요. 예. 아, 위험해요. 패스. 지금 이 번 정승환 선수인데 이게 아마 평소 기량은 아닐 거예요.
삼십이 번 우리 아니야.
평소 기량은 아닐 거고 지금 좀 예.
상대가 이제 거세게 몰아치니까 약간 멘탈 나간 느낌.
엘리트랑 상대하는 팀 대부분이 초반에 좀 이런 좀 어려움을 겪기는 해요.
일 쿼터 시간 너무 많아. 일 쿼터 시간, 일, 이 쿼터 다 아, 왜 얘기할게. 근데, 근데 형이 그 이거 뭐라 해가지고
잘 뺐고, 어,
아니야, 저번 세 번째 돌려가지고 진짜 대단한 거야.
정비해야겠죠. 나와야죠. 어, 오. 네, 좀 정비가 필요했는데 <laughs> 이인규 선수 어제 뭐 소주 네 병 드셨다는데 사실 티는 안 나네요, 잘.
경기가 빡세지면 티가 날 텐데
네, 아직 땀도 안 흘리고 있어요.
태용아, 전반은, 전반은 흘려주는 걸로.
그렇죠. 이제 쓰리 투를 깨려면은 저렇게 코너 weak side에서 조금씩 해결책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전반은 타, 레인 타임 흘려주는 걸로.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런 거는 잡고, 그런 건 잡고.
Weak side를 이용하려면은 top에서 패스가 나가기 쉽지 않고 two guard에서 좀 흔들면서 나가야 되는데 지금 two guard가 없어요. Top에서 자꾸 뭔가 하려고 하고 그렇다고 하이에서 지금 좀 수비를 찢기에는 너무 밖으로 다 밀려나고 있지 않나. 이런 경기는 해설을 하다 보면은 좀 마르션 입장에서 얘기를 많이 할 수밖에 없어요.
기본적으로 약팀이 강팀한테 붙을 때는 파울을 아끼지 말아야 돼요. 그 말은 뭐냐면 거치게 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렇죠. 좀 그런 걸 잘했던 게 무명상사, 좀 늠농구.
음. 근데 지금 마르션은 상대가 공격하는 거 다 막았거든요.
홍기성 이거 약간 노렸던 건 아닌 것 같아요. 자기도 쏘고 나서 이게 뭐냐고. 이인규 뛰죠. 주현일, 오, 위험했어요. 뭐 의도한 파울은 아니고 수직으로 뜨긴 했는데 조금 서로 방향이 안 맞았어요.
자신은 수직으로 떴는데 이제 몸이
예. <laughs> 주현일 저는 개인적으로 좀 오랜만에 보네요.
한동안 몸이 좀 안 좋았었거든요. 한 한 달 반 전인가 봤었는데 그때만 가졌는데.
저런 마른 체형이 좀 나이가 들면서 컨디션 잡기 힘든 스타일인 것 같아요. 제가 동호회 농구를 보면서 느낀 점으로는 마르고 빠른 선수들은 조금 지속적으로 몸 관리를 할 필요가 있어요.
김창현 선수는 마, 마르고 느리지 않나요?
김창현 선수 그렇게 느리진 않아요. <laughs> 그리고 그 신체 조건을 뛰어넘는 생존 법칙을 좀 일찍 해, 터득한 사람이라.
그러니까 약팀이 강팀을 잡으려면 일단 속공 안 당해야 되고 파울 아끼지 말아야 되고.
그렇죠. 약팀이 강팀한테 먹히는 가장 일반적인 코스가 그 속공이죠.
그렇죠.
뭐 한 게 없는데 벌써 뭐 차이가 이십 점 벌어지고 이러니까.
아, 이거는 저희는 쉽지 않네요.